안녕하세요. 언트매직입니다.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신논현역 00 아카데미 업무용으로 사용 중인 레노버 노트북 윈도우 설치 요청해 주셨는데요. 보유 중인 윈도우 8, 오피스2013 라이센스로 설치 요청해 주셨습니다. 요즘 윈도우 10이나 윈도우 11으로 사용하는데요. 라이센스 새로 구입하기 아까워 윈도우 8 설치 후 업데이트 하신다고 하시네요. 시간도 오래 걸리고 번거롭지만 가능한 방법이에요. 레노버 노트북 윈도우 8 설치 시작합니다. 윈도우 설치할 SSD 파티션 재설정 진행합니다. 윈도우 8 설치 요청한 레노버 노트북 정상적으로 윈도우 설치 중입니다. 윈도우 8 설치 완료하였습니다. 사용하기 편하게 UI 변경해드리고요. 시간 되실 때 윈도우 10 업그레이드 진행하실 수 있게 설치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윈도우 8 라이센스와 함께 가져온 오피스2013 설치 후 레노버 노트북 작업 마무리합니다. 오피스 프로그램 엑셀과 아웃룩만 업무용으로 사용하셔서 아마도 그냥 윈도우 8 라이센스 버전으로 사용하실 것 같네요. 바이러스 감염 위험에 대비하여 중요한 데이터는 평상시 백업 관리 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